네, 안녕하세요. Yt라이크입니다. 제가 오늘은 영 점 십사 점 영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 영 점 십사 점 영이라고 써져 있죠. V 영 점 십사 점 영 알파 베타 빌드 일 피 삼십칠 시드 사이칠 육삼삼 사영육 삼성 에스 에스에이치 브이 이삼 영영오라고 써져 있죠. 이제 리뷰 이제 추가된 블럭은 여기 여기 토끼 가죽도 있고 여기 토크박스님이 감기가 나았는데 목소리가 심상치 않게 바뀐 게 뭔가 이상하지요.
죽여버려.
그래도 오해하지 마시고 신고를 신고도 하지 말아주세요. 토끼 실투 군 토끼 고기
배치할 거야.
나 죽인다.
아니야.
여기 여기 파워레일, 활성화 레일, 디렉터 레일 이렇게 레버, 레버하고 다 추가됐습니다.
빨리 설치해줘! 아, 나, 나 집이나 가야겠다. 어, 여기 내 차인가?
이렇게 철자적 가고리도 있고 리뷰하고 있다. 토크박스. 넌 그냥 토크박스는 난 YT라이크야.
나 이름 바꿨다고. 사과님이라고. 뭐하니?
나 시험해, 시험해야지.
그거 터지던데.
이렇게 파원에 가면 이상해졌죠, 뭔가. 그리고
됐지?
응? 어딘 디렉터 레일 타면 내려지던데 오늘 안 내려지지? 오, 오 내려진다.
뭐가?
여기 철차적 갈고리 이렇게 바닥에 실이 설치됩니다. 이거 조그맣게 보이시죠, 실?
나 사과님이야.
구독자 몇 명이야?
나 구독?
응.
어, 다섯 명.
다섯 명이야, 너?
어.
난 몇 명인지 몰라. 응? 알았어. 일단, 일단 redstone하고 그런 거 갖고 놀아보겠습니다.
나, 나, 물 아니라도 가러 가는데?
나 YT라이크라고 잘 말하라고. 잘 말하는데 아직도 못 말하고 있어? 아, 외국인인가 봐.
마이크 라이크님.
아, 토크박스 완전 외국인인가 봐.
마이크 라이크님!
왜?
저한테 장난하는 거예요?
응, 장난이야. 장난도 치면 안 돼, 그리고.
아,
이렇게 연결이 됐어.
너 뭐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redstone이 이렇게 작동됩니다.
아, 더러운 놈.
작동된 거 보이시죠, 여기? 그리고 피스톤이 추가되면 그거 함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함정. 근데 영 점 영 버전에서 블록몬스터가 안 돼서.
보트 타기 대회가 열렸어. 나 보트 잘 타지?
이거 철 다락문이 추가됐습니다. 철 다락문은 쉽게 안 열립니다. 이렇게 잘 안 열립니다. 이렇게 레드스톤이 작동돼야 됩니다.
음.
이렇게 해야 됩니다.
보트, 보트 대회가 열렸습니다.
에이, 나 가야죠. 아, 왜 이렇게 꾸진 거야? 준비 시작! 나 겁나 빨리.
어디 있는데?
이렇게.
예, 야!
철문이 그냥 인벤송에 그냥 있습니다.
아, 그러면 수영, 수영하기로 하겠습니다.
참나무! 난 그냥 그렇게 하고 있어라. 이렇게 가문비나무 문하고 그냥 삼나무 문은 지루했었죠. 이 가문비나무 문, 자작나무 문, 정글나무 문, 아카시아나무 문, 짙은 삼나무 문이 추가됐습니다.
야, 우리 수영하기로 하자.
뭐?
응.
리뷰 중이라서 못한다.
네, 좀, 따추맵이나, 저도 이제, 이제 좀 댓글 좀 올려주시죠. 저도 방송 찍습니다.
네, 초코박사님이 좀 목소리가 이상한 거는
네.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이면 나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응.
맞습니다.
에, 토끼고기.
이게,
아, 왜 이렇게 어두운 거야?
일이나 잘해야겠다. 아이고, 수영장 완료했다.
왜?
일 등? 아니, 삼 등?
이렇게 햇빛, 햇빛 감지기는 쓰는, 쓰는 법을 모르죠, 잘.
이 등? 일 등!
이렇게 햇빛 감지기 햇빛을 받으면 이렇게 redstone이 작동됩니다.
아, 이거 뭐야? 수영장 입구. 와, 나 수영 잘하지.
그 개못하시네.
이야!
그럼 내가 있는 데까지 와봐라.
으아, 따따라따. 일 등 하겠습니다.
여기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